배추나비.
그렇지. 아이, 저 엄마 아빠도 박수 한번 치세요. 왜 배추 흰나비인 줄 알았어요?
배추 먹어.
배추가 어디 있는데? 어, 그렇지. 아까 이야기했잖아. 먹는 식물이 모두 다 다르다고. 그런데 이것은 이제 아까 이 친구가 이야기했듯이 케일이에요. 그럼 케일인데 왜 배추 흰나비라고 케일 흰나비라고 하지 않을까? 배추, 케일, 무, 갓, 심지어 냉이까지 모두 다 꽃이 몇 개냐면 하나, 둘, 셋, 네 개예요. 그것을 나누면 이렇게 딱 나누면 열 십자예요. 그래서 십자화과라고 해요. 그러면은 호랑나비 과면은 호랑나비 가족, 십자화 과는 십자화 가족. 그러니까 같은 가족이니까 나비가 배추 흰나비가 배추 먹은데 배추가 떨어지면 상추 주면 굶어 죽어요. 그런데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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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아가도 또 와. 이렇게 이렇게 십자화과. 그래서 케일로 길러요. 그럼 배추를 왜 안 기를까? 배추는 가시가 있어요. 겉보기로 보면은. 그리고 수분이 많아. 또 여러 마리를 기를 때는 한 마리가 설사하면 너도 나도 설사해요. 그 죽어요 다. 그래서 가시도 없고 수분도 적당해도 이걸로 대량 생산하는 거예요. 케일로. 그렇죠? 무슨 과니까? 십자화과니까. 그렇죠? 별로 없죠. 요거 저 나비가 날개가 몇 개예요?
두 개. 네 개.
두 개.
네 개.
그렇지. 두 개인가 네 개인가?
네 개.
나도 잘 몰라. 그래서 한번 볼 거예요. 전문가 영은. 그런데 모든 곤충은 위로 올라가는 성질이 있어요. 방금 어디로 갔냐? 저 위로 올라가 버렸잖아요. 기어서 올라가거나 날아서 올라가거나 뛰어서 올라가거나 모두 다 위로 올라가요. 그런 특성이 있어요. 그래서 여기 구멍이 있는데 여기 도망가지 않을까? 도망 안 가요. 이리 들어도 도망 안 가요. 그러니까 땅에다 놓고 이렇게 찢어진 게 아니고 구멍이 전문가용은 뚫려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라는 거예요. 이렇게, 이렇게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자, 배추 흰나비 날개가 몇 개인가? 너희들 날개가 뭐 두 개라는 애 있고 네 개라는 애 있는데, 자 보면은 여기 하나, 뒷날개, 둘, 셋, 넷. 배, 배추 흰나비 날개 몇 개?
네 개.
네. 배추 흰나비는 곤충이에요, 아니에요?
아니, 맞아요.
곤충이죠. 그러면 곤충 날개 몇 개? 네 개. 그치? 오케이. 그 다음에 요 더듬이는 몇 개?
두 개. 두 개.
두 개. 여기 하나, 두 개. 눈은 또 이렇게 잘 안 보이지만 여기 자세히 보면 이렇게 보면 눈이 두 개나 있어요. 크게. 두 개.